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 오늘 수업은 낙인 섀도르 대 상검입니다. 니비루로 바로네스 효과 빼줍시다. 알버스로 피닉스 유도. 신심에 막혀버렸군요.
그런데 왜 삼재보다 낙용을 먼저 쓴 거죠?
삼재두장 드로우에 알버스가 나오면 안돼서 낙용을 먼저 썼습니다. 결과적으로 신심을 맞아서 손해봤고 한 턴이라도 더 버티기 위해서 피닉스 효과 유도해줍시다.
엥, 여기서 피닉스를 쓴다고?
욕절 사용을 위해 패소모가 없는 알비온을 소환해줍시다. 만일 피닉스가 키트를 파괴시키지 않았다면 꽤 재미있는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발동한 효과가 먼저 처리되는 유희왕의 체인 시스템과 고르고라는 텍스트 덕분에 서로 섣불리 효과를 못쓰게 됩니다.
그럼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되나요?
그건 아니죠. 우선 배틀로 피닉스 파괴 후 빙검용으로 바로네스 제외 후 키트로 직접 공격. 패에 이미 낙용이 있으니 end phase에 낙인 개막 서치. 상대 스탠의 피닉스 부활. 키트 파괴 후 빙검용 효과로 파괴. 피닉스는 스탠에 다시 부활. 낙용으로 루벨리온 발동 소재는 알버스와 리저드. 루벨리온 코스트로 낙인 개막 버려주고 리저드 효과로 묘지로 게니우스 보내줍시다. 루벨리온 효과로 빙검용 소환, 게니우스 효과로 피닉스 대상. 여기서 체인으로 피닉스 효과를 발동하면 낙인 개막의 효과로 빙검용은 파괴되지 않습니다. 게니우스의 효과에 체인을 걸지 않을 경우 빙검용에 의해 제외되고.
잠깐, 그럼 피닉스의 효과로 자기 자신을 파괴시키면 필드에 몬스터가 없어서 빙검용 스스로 제외되는 거 아닌가요?
그걸 위한 게니우스입니다. 피닉스는 더 이상 발동 불가능이기 때문에 그대로 직접 공격으로 게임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